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음, 뒤늦은 출근길 영상입니다. 음, 오전에 예배를 마치고 그다음에 가족들하고 이렇게 점심 식사를 하고 그리고 잠깐 사무실에 가고 있습니다. 음, 저는요, 한참 때 이렇게 분양 대행을 할 때 가장 사람이 많았을 때가 한 팔십 명 정도까지 직원이 전부 다, 다 월급을 주는 사람은 아니었고요. 영업직 직원으로 저와 함께 움직였던 사람이 한 팔십 명 정도 됐었습니다. 그리고 중개법인이 하나 있었고 직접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이 두 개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양 업무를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지나고 보니까요, 그렇게 사람도 많았고 부동산도 많이 가지고 있고 현업에 있고 이런 사람으로 봤을 때 가장 유리했던 사업이 사실은 지식산업센터를 사서 임대사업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게 가장 저에게 유리했고 가장 리스크가 없었고 임대 공실이 생길래 생길 수가 없을 만큼 내 거를 먼저 맞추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젊었습니다. 젊었기 때문에 뭔가를 사업을 벌리는 걸 되게 좋아하죠. 아니면 그 결과로 그냥 부동산에만 사놓고 그냥 임대사업을 했으면 그냥 우리 법인에서 우리 부동산에서 맞추면 됐고 우리 직원들이 좀 도와주면 됐고 이랬으면 편하게 될 걸 갖다가 그걸 안 했습니다. 많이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참 그 부분이 바보스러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제일 잘하는 일이고 제일 사람도 많고 이 업계는 제일 잘 알고 있었으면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분양 대행 쪽 일이 더 돈이, 돈도 잘 됐고 더 충분히 더 벌 수 있는 것들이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임대 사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사실 지금에서야 되니까 일반 사람들이 지금 삼십 대들, 사십 대들까지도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렇게 세상에 바뀌었지, 사실 오 년, 육 년 전만 하더라도 그렇게 일반 사람들이 임대사업을 하는 거는 그렇게 흔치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생각이 깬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임대사업에 투자를 했는데 최근에는 확실히 유튜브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워낙 이렇게 정보가 많이 노출이 되고 이렇게 그 업계가 보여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일반 사람들이 굉장히 그 지식이 많이 쌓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판단 능력들이 빠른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수익형 부동산으로 넘어오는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제 유튜브도 분별해서 드신, 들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고, 어떤 분들은 좋다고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참고할 부분들만 참고하고 충분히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이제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제 이유는 뭐냐면, 지금 최근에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분들의 거의 대부분 이렇게 그 공통점을 보면 삼, 사십 대 직장인들, 이제 이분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의외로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퇴직한 분, 요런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요런 분들, 요런 분들이 이렇게 지식산업센터를 투자를 했거나 투자하려고 알아보거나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분들에게 사실은 조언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제가 금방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현업에 있었고 제 직원이 팔십 명이 있었고 중개법인이 있었고 부동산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임대사업을 하면 리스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없습니다. 저는 리스크가 없어요. 저는 없을 자신이 있습니다. 제 물건을 만약에 제가 지식산업센터를 사서 임대사업을 한다면 저는 공실 안 내고 계속 돌릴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업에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퇴직을 앞두신 분이거나 이제 퇴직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업종을 조금 배워보세요. 한번 일을, 부동산에서 일을. 특히나 이제 지식산업센터에 관련이 있으시면 지식산업센터에서 그래도 좀 이렇게 관련돼서 배우기 좋은 이런 업에서 흐름이라도 좀 배워보세요. 흐름이라도. 그리고 이 중개 업무를 조금 배워보세요. 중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어야만 배우는 게 아니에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다, 있어야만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본인의 의지고 본인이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파워풀함과 열정이 남아있다면 얼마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제 밑에는 공인중개사 중에 중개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내가 만약에 돈이 있으면 고용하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지식산업센터를 사서 임대사업을 하고 그 돈이 많이 안 들어가게 은행을 레버리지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돈이 있으면 공인중개사를 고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별 문제 안 됩니다. 꼭 공인중개사 법을 뭐 알아야 되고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어야만 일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로 내가 기왕에 투자도 했는데 내 물건에 대해서 리스크를 좀 더 줄이고 싶다. 그러면 내가 그런데 특별하게 뭐 짭이 없다. 그럴 때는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셨다가 한번 배워보세요. 진입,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업계가 굉장히 진입 장벽이 낮아요. 뭐 학력이 높아야 되고 뭐 경력이 있어야 되고 말을 잘해야 되고 컴퓨터 능력이 탁월해야 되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저 하겠습니다 하고 하면 그 사람이 전체적으로 해왔던 일들, 열정, 그 다음에 에너지 이런 거 보고 웬만하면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배워보세요 한번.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신 분들이. 배워서 이 지식산업센터가 어떻게 돌아가고 임대는 어떻게 맞추고 타켓은 어디로 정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직접 배워서 내 물건을 내가 임대사업을 하면 되죠. 제가 봤을 때 그거 굉장히 탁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물건을. 그러면 전체적으로 내가 부동산을 보는 안목도 넓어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 리스크가 있어서 임대가 안 맞춰지고 어려워질지라도 나는 해당 사항이 안 된다라는 거죠. 나는, 나는. 그러면 얼마나, 얼마나 큰 거예요. 그렇죠? 이런 방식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오늘 가다가 그 생각했습니다. 좀 그 임대 사업을 함에 있어서, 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좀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참 이렇게 그 급변했어요. 사실 시대가 시대가 너무 급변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취득하지 못하고 많이 지식산업센터를 갖지 못한 거에 대한 뭐 후회는 있습니다. 솔직하게 후회는 있는데 그걸 지금 와서 후회할 필요는 없잖아요. 뭐 후회하고 뭐 어떻게 이럴 필요, 뭐 얼마가 올랐가니 어쩌니 이런 이야기는 할 필요 없는 거고, 앞으로가 중요한 거니까요. 앞으로는 저는 이 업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많이 매입을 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 업에 있는 사람이고 이 업을 그래도 프로페셔널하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만약에 어리, 뭐 이렇게 가게 되면 저하고 함께 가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저도 끼어서 같이 가기 때문에 함께 그 임대 관리는 제가 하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이런 구조로 향후적으로 좀 짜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업안도 많이 준비하고 있고 그러니까요. 좀 경청해 주시고요. 오늘 크리스마스 뭐 날씨가 이렇게 미세먼지가 좀 많아서 썩 유쾌하진 않은 건 날씨 같은데요. 그래도 가족들과 행복한 날 되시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